자, 다 같이 즐길 준비된 사람 소리 질러. Come on, get to ha! Hey, yeah. Hey, yeah. Let the beat down. Wait a minute, wait a minute. 있잖아 미안한데 왜 이러니, 왜 이러니 자꾸 똑같은 말. 우리 중 하나 먼저 얘기해야 돼. 여기서 우리 그만 끝내. 이제 그만 싸우고 싶어 하루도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어. 내 하루가 의미 없어. 1분 1초도 웃을 일 없어. 더는 자신이 없어. 오늘은 내가 말할래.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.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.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. You and I, you and I, you and I. Wait a minute, wait a minute. 여기서 떨어져 줄래? 왜 이러니, 왜 이러니 이 손 놓고 말해. 몇 번을 들어도 이 말은 거기서 거기. 자, 다 같이 큰 목소리로 make some noise. Get out my face. 돌릴 수 없어 예전으로. 나보다 못한 사이가 됐어. 우리 서로 부담이 됐어. 너 말고 내게 아무도 없어. 더는 상관이 없어. 그냥 너에게 말할래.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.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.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. You and I, you and I, you and I. 네가 없는 이곳에 남겨진 내가 울고 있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나는 괜찮아. 바보 될 일 없을 테니까. 너와 나 여기서 끝나. 다 같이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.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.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. You and I, you And I, you and I. 소리 질러.
와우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. 가수 에일리입니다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? 즐거우세요? 비도 왔었어가지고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할 줄 알고 가죽 자켓을 입었는데 <laughs> 분위기 아주 화끈하네요. 기분 좋으시죠? 자, 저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반겨주셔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이 분위기 이어서 여러분들께 조금 많이 더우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 부채질도 하고 계시고 그러신데 많이 더우세요? 자, 여러분들을 조금 시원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다음 곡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어떤 노래인지 아세요? 여기서 혹시 도깨비 OST 들어보세요. 아니, 도깨비 드라마 보셨어요? <laughs> 도깨비 OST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들려드리겠습니다.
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. 내 몸은 세상이 이토록 잔인한 것을 작은 숨결로 태운 사랑, 겁없이 나를 품어준 사랑, 몹시도 좋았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게
감사합니다.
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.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쓸쓸한 것을. 고운 꽃이 피듯이 이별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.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. 단 한 번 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눈물처럼 너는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밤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. 모두 잊고 살아가. 내가 널 찾을 테니 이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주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 언젠가 만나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게
노래 안 돼, 노래한다는 게 말이 되나?
너에게 내가 가겠다. 감사합니다. 와우. 아, 이렇게, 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발라드를 불러드렸는데도 분위기가 다운이 안 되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기분 굉장히 많이 좋으신가 봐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기분 좋으시니까 그 기분 그대로 <laughs> 대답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대답을 굉장히 열심히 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응원이 큰 목소리로 응원해 주시니까 저도 힘이 굉장히 <laughs> 와우, 힘이 굉장히 나네요. 네, 이 다음 곡 여러분들께 정말 신나는 마음으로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<laughs> 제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가 7월 달에 신곡을 냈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 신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 다들 신곡을 들어보셨나요? 안 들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크게 따라 불러주시면서 자리에서 춤추시면서 즐겨주셔야지 이 무대가 정말 즐거운 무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노래를 부르고 여러분들께 마이크를 이렇게 던져드리면, 이렇게 던지는 건 아니고요. 이렇게 토스를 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은 이 부분만 쉬운 부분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. 잘 기억해 주세요. Room shake shake room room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. 어려운가요? 쉬웠죠? 자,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볼까요? 시작! 그렇죠. 여러분 아무 음정이나 뭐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소리만 질러주셔도 <laughs> 괜찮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따라 불러주셔야지 음악이 시작할 거예요. 자, 준비되셨어요? Room shake shake room room 시작! 더 크게 시작! Room shake shake.